이 골목골목 재밌는 집이 많아요.
여기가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 뜨는 여기가 용리단길.
그거 아니에요? 저기 아, 용리단.
네.
어, 용리단.
네.
아. 그렇구나. 야, 이거 얼마나 그런데 줄을 서 있네, 사람들이.
여기 항상 줄 서요. 지나다닐 때 보면.
어, 그래요? 네.
네. 여기도.
우리도 들어가려면 줄 서야 돼. 여기 자주 옵니까, 이제?
아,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 있습니다.
아, 진짜 자주 오신다.
이렇게 그렇게 뭐 약 타는 모양이지, 음식에?
<laughs> 중독성이 있나 봐요.
흔하디 흔한 중식은 이제 그만! 글로벌한 동네 용산에서도 홍콩의 맛을 설파하는 화제의 가게입니다. 용산 용리단길에서 즐기는 홍콩 음식의 새로운 패러다임. 오늘만큼은 영화 주인공처럼 즐겨볼까요?
키오스크.
안녕하세요. 오유, 이거 뭐 지금 홍콩 영화에 나오는 분위기 같다.
분위기 너무 좋아.
어.
의상이랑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아, 그래요?
톤이?
곤, 곤충 하나 여기 있어야 돼요.
색, 색상이 여기 톤이랑 너무 잘 어울려.
안녕하세요.
아, 예. 이거 뭐 먹어야 됩니까?
그래도 저희 손님들이 가장 많이 찾으시는 게 오이 무침을 꼭 드시고요.
오이 무침.
네, 깨장치킨이라고 있는데 그게 또 굉장히 맛있고 원앙볶음밥이라고
깨장. 음.
아, 원앙, 원앙.
베스트로 적혀 있는 게
근데 이, 이건 누구예요? 딸이에요?
제 아내 어릴 적 사진이에요. 뭔가 딱 이 사진을 봤을 때 중국이나 이런 약간 좀 그런 쪽의 느낌이 분위기가 있다 보니
와. 네. 어, 사모님은 허락하신 거예요?
어, 네, 좋아했는데 이렇게까지 손님들이 좋아해 주실 줄 모르고 지금도 가끔씩 되게 당황합니다.
좋아하세요? 어.
요, 이 테이블은 뭐 캐릭터가 좀 상당히 개성들이
개성 강하세요. 네.
지금 뭐 뭐 시켰어요?
게장치킨 옌을 시켰는데
아, 저희도 저거 시켰어요. 음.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그 향이 좋아요. 감칠향? 네, 그만 쳐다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식사하시는데, 네. 저희도 곧 나올 거라.
이야, 중식도는 오이를 내려치기 위해 이렇게 무시무시했나 봅니다. 자, 과연 오이를 어떻게 변신시킬까요?
나왔어요.
음식 나왔습니다. 어? 아, 오이 그리고
와.
이야, 새빨간 마라 소스를 끼얹었네요.
요건, 이거는 그 자르는 것보다 그 칼로 두드려야 되잖아.
두드려야 그 맛이죠.
어.
네.
이거 두드린 겁니까? 아, 맞네.
두드린 겁니다. 네.
깨, 으깨나, 으깨야지 맛있어요.
아.
이게 원래 중국 음식에 파이황가라는 음식이 있는데 저희는 조금 마라나 이런 소스 형태를 더해서 재해석을 한 거죠, 어떻게
음.
음.
보면.
저 진짜 처음 먹어본 음식이에요.
어.
네. 야, 궁금하다.
궁금해.
이건 참 예상치 못한 새로운 맛입니다.
우리나라 오이소박이는 같은 약간 새콤함이 있어도 익혀서 나오는 자연 발효의 그 맛이 또 있잖아요. 그 새콤함이. 근데 이건 어쨌든 익힌 건 아니고 바로 여기서 무치신 거라서 그런지 오이 자체는 진짜 그냥 생오이예요. 신선해요.
달고 시고 좀 찝찝하고.
어, 그래서 이 소스랑 따로 맛이 나는 게 좀 좋아요. 이 양념은 양념대로, 오이는 오이, 오이대로 신선하고.
근데 이 국물 조금 먹어도 반, 저 안주가 될 만한 그런 묘한 맛이네.
맞아요.
아, 자꾸 먹네 이거. 아,
자고로 웍질의 맛이 있어야 홍콩 음식이라 부를 수 있거늘 요상한 음식의 실체가 궁금하더군요.
게장 치킨면 나왔습니다.
아, 또 먹었다.
와,
닭다리살 튀김이 올라간 비빔면이네요.
어, 맛있겠다. 예뻐요. 보기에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예, 예. 자,
게장 치킨 미에는 홍콩 사람들이 좋아하는 에그 누들. 달걀 반죽면으로 담백한 맛을 살렸습니다.
저는 이거 너무 맛있어요. 음,
취향 저격 제대로 했나 보네요. <laughs>
음. 그리고 차가운 면이네요. 따뜻할 줄 알았는데. 음. 어, 맛있다.
음,
이게 땅콩 향이 나는데 약간 새콤하네요.
음,
이게 보통 땅콩 소스가 들어가거나 그러면 제가 아는 땅콩은 좀 텁텁하고 먹다 보면 좀 입 안이 뻣뻣해지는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향이 진하게 나는데 예, 맨들맨들하네요.
음. 안 그래요? 오,
맛있다. 이거 왜 젊은 친구들이 좋아하는지 알 것 같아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우리 홍콩에 반쯤 왔다.
자, 튀긴 닭고기도 한번 거들어 봅시다.
음,
요샌 말로 겉바속촉하달까요?
근데 이게 참 맛있게 됐네.
네. 그쵸. 껍질이 진짜 바삭하고.
껍질을 살렸어.
음, 맞아요. 껍질이 맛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아까 베이징 덕 얘기하셨잖아요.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요. 그 오리도 껍질이 너무 맛있는데 베이징 덕도.
야, 이 닭맛이 돼지고기, 뭐 소고기, 고기 요리가 여기 다 포함된 듯한 맛이 나네. 이건, 이건 닭고기다. 딱 단정 짓기로는 좀 아쉬워. 여러 가지 맛이 나서.
너무 맛있다.
음.
음.
닭고기 맛이야 다 거기서 거기 아니냐 하시겠지만 치킨 맛집으로 인정한 만큼 아주 수준급으로 튀겼달까요? 특히 껍질이 바사삭하면서도 달콤 짭짤한 이유가 있더군요.
수분을 날린 다음에 계속 그 껍질에 발라놓고 한 번 더 껍질을 더 말린 다음에 한 번 더 바르고 그런 수고가 좀 필요합니다.
기름에 튀기면 신발도 맛이 있다는 얘기가 괜히 나왔을까만서도 <laughs> 닭튀김에서 소와 돼지를 어우르는 고소한 풍미는 물론 주인장의 특제 소스까지 더한 홍콩 비빔면은 가히 용리단길의 신흥 강자라고 할 만합니다. 이야, 미식의 나라 홍콩 아니랄까봐 볶음밥 하나도 예술작품을 표방하는군요.
어.
드디어
우와.
이?
짬짜면처럼 두 가지로 즐기는 더블 볶음밥.
우와, 비주얼 봐. 음, 마, 마치 파스타 같은데요?
이, 이게 바로 이제 저희에서 가장 조금 특별한 원앙볶음밥입니다.
오. 헉!
음.
그래서
이거는 달걀, 달걀 소스.
약간 달걀 소스고
노른자.
어.
흰자만 들어가는 거고 약간 중식의 게살 스프?
흰자말, 흰자말.
아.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마토는 일반적인 클래식한 토마토 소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네.
음.
하얀색 소스를 먼저 좀 드시다가 또 나중에 빨간색 드시고 섞어서 드셔보시기도 하고.
음.
음. 나 이거 하얀 쪽 그게 먹고 싶어졌어. 이게 지금 계란 흰자라고 그랬죠?
네.
어. 음.
음. 진짜 게살볶음밥 맛이네.
와, 맛있다.
파요 부추에 파. 하고 맛있어.
음, 엄청 부드럽다.
맛있어.
음, 담백하고 고소하죠.
음, 고소하고 정말 맛이 젠틀하네.
음, 이 하얀 자도 너무 부드럽고.
어디 시선 강탈하는 빨간 볶음밥도 먹어볼까요?
음!
응?
전 확실히 어린이 입맛인가 봐요. 이 토마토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이거 저희가 아는 파스타 맛, 토마토 파스타. 소스에 볶음밥 비벼 먹는 느낌.
요거 하얀 쪽하고 완전히 다른 맛인데 어떻게 두 가지가 놓여, 놓여 있는데 이거는 뭐 흔한 토마토 맛이잖아요.
맞아요. 선생님은 하얀 쪽 취향.
음, 하얀, 하얀 쪽이 훨씬 나아요.
이리 두 가지 맛을 다 즐길 수 있으니 선택의 고뇌가 없네요.
음, 제가 한번 섞어서 요만큼만 로제로. 왜 파스타도 크림 파스타 먹을지 토마토 파스타 먹을지 고민될 때는 꼭 로제를 시켜 먹거든요.
음.
음, 합의가 됐어요.
음.
맛이. 네. 음.
그 연기하다가 예능 프로 이름이 뭐죠?
음, 런닝맨.
아, 런닝맨.
네.
어. 그거 어떻게 그, 그런 걸 할 생각했어요?
제가 게스트로 두 번인가 출연했다가 이제 고정 출연 제안을 받고 고정으로 한 칠 년 정도 했어요.
와, 오래 했네. 그럼 그 뭘 진행을 아주 잘하셨는 모양이네.
네. 사실 진행보다는 그 진행은 이제 거기 고정 멤버인 오라버니들이 다 하시고 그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고유의 갖고 있는 캐릭터가 있어요.
음.
그럼 이제 그 캐릭터로 게임하고 뭐 여러 가지 예능적인 플레이를 하는 건데 너무 재밌었어요. 저한테는 진짜 행복한 직업, 직장이었어요.
음. 악플 많았었다며요.
늘 밝은 모습만 보여준 전소민 씨에게 예상치 못했던 아픔과 그늘이 있었더군요.
많은 사람에게 주목을 받을수록 어쨌든 그런 상처를 받을 일들이 많긴 한, 한 거라서 네, 다른 분들도 많은 악플이 있으시겠지만 뭐 어떤 이유가 있는 악플이면 저도 좀 깊이 고민을 하겠는데 제가 느낄 때 객관적으로 별로 이유가 없는 것 같아서 뭐 그런 생각도 해요.
노출이 많이 돼 있으니까. 어. 음.
앞으로 더 이 의지되는 사람을 굳건히 견고하게 만들려면 빨리 뭐 결혼도 해, 하면 좋겠다는 생각도 하고.
<laughs> 그 잘 알면서 왜.
어쩌면 미식의 나라 홍콩 가까이 있네요. 오.
Me see it clear.